뱃살 만지고 싶다.
뭔 소리야 저게? <laughs> 갑자기
갑자기.
<laughs>
개 뜬금없는 뭔 소리야? 뭘 만지고 싶다고? 내가 지금 못 들었, 잘못 들었나?
뱃살이.
뭘 만지고 싶다고?
아니야, 제 뱃살 만지고 싶다고. <clears throat> 참.
하지만 뱃살이 없죠.
있습니다, 저.
아씨.
아, 이거 어떻게 이기지? 못 이기겠지? 아, 위도 위치 알고 있어, 내 위치.
와.
이거 너무하네.
아, 뒤에 트레 있어요, 형.
뒤에 틀에 있다고?
예.
어디 뒤를 말하는 거야?
이 층에 위도우 자리. 우리 팀 위도우 자리.
아!
이거 근데 얘 지금 핵 안 킨 거 같은데?
어, 아니, 안 꼈어, 안 꼈어, 안 꼈어. 예.
아,
음. 괜찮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, 진짜 이거 할,
아, 너무 아프네, 진짜. 아, 까비. 우리 킬로그이길 바랬는데.
뭐, 피 채워야겠다.
아, 위도우 씨발 빠진 줄 알았는데 들어간, 저기 계속 있었네.
이도, 이도.
위도 위에. 와, 잘 쏜다.
아, 벽 재고 있는 것 봐, 씨발.
와.
그냥 잘 쏘는 애야, 쟤는.
아니, 핵 킨 거 같아요, 얘. 벽, 벽 재고 있어요. 이에스피 같은 거 킨 거 같은데.
아, 위- 그건 있을 거야. 어, 어, 이에스피는 있을 거야.
보정핵만 그거 끄고. 아, 이거 뭐 어떻게 이겨, 이걸.
이에스피 킨 위도우를 이기는 법?
아니, 근데 그건 둘째치고 방벽 뒤에 있으니까 뭐 아무것도 못하겠어요.
어우, 오른쪽. 위도 위에.
아니, 힐 좀, 아나야. 아이고. 진짜 힘들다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와, 숨도 못 쉬겠네. 와우.
아니, 진짜 개세다.
위도우가 없긴 한데 쟤네 모이라 궁도 있을 거고 비트도 있을 거긴 해.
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.
이거 뽕 그냥 주고 들어가야 되는데 아나야? 아, 너는 진짜 하루 종일 물리네. <laughs>
아, 왜 안 올라가? 쟤 위도우 없는데?
글쎄요. 정면으로 지금 오리사 시그마 둘 다 따로 가는데.
위도 공이다. 위도 저기 옆에 오른쪽에 있어.
알아 알아. 못 박았네.
꼼짝 말라.
아,
아, 야.
<laughs>
와, 이에스피.
이에스피가 뭐야?
위치를 아는 거야. 맵 핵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.
아, 애들 멘탈 진짜 병신이다 그냥.
아니, 자리야 좀 빼주지. 오른쪽 아래 뭐 있다. 윈스턴. 너, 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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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안 돼, 안 돼.
거점으로 갈게요 이거.
응. 위도 와.
아무도 없네.
내가 이- 나 혼자 있었네. 봐봐, 이거 위치 알고 있어. 자리야.
<laughs> 아, 씨발.
야, 이거 씨, 말이 돼 얘?
이에스, 이에스피 개빼박이네 그냥. 저 지금 벽으로 오리사 째고 있는 거 봤어요? <laughs>
어, 와, 미친.